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전에서 꼭 가봐야 한다는 광천식당에 다녀왔어요. 밖에서부터 노포의 분위기가 제대로 느껴지더라고요. 번호표를 받을 만큼 인기 많은 곳이라 기대가 컸어요. 기본 찬부터 정성이 느껴지고, 특히 수육 비주얼이 정말 압도적이에요. 첫입부터 부드러움이 확 느껴졌고, 쌈으로 먹으니까 풍미가 훨씬 더 살아났어요. 양념면은 먹을 때는 맵지만 뒤끝이 깔끔해서 계속 손이 갔어요. 매운맛은 동치미가 싹 잡아줘서 정말 완벽한 조합이었어요. 결국 마지막엔 그릇을 싹 비울 정도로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. 정말 추천하는 곳이에요.